안녕하세요, 마니아입니다. S twenty-two, S twenty-two 플러스 SK텔레콤 공시지원금이 내일 팔 일 상향됩니다. SK텔레콤 현금 반납을 위해서 공시지원금 상향을 기다리고 계신 분들이 있을 거라 생각을 해서 빠르게 정보를 드리고요. 현재 판매되고 있는 할부 원금에서 상향된 금액만큼 할부 원금을 빼고 보시면 될 겁니다. 현금 반납을 해서 할부 원금 영 원 생각하고 계신 분들에게는 꼭 필요한 정보라 생각을 합니다. 대리점, 판매점, 휴대폰 성지 내일부터 모두 적용되니까요. 상향되는 공시지원금 활용 잘 하셔서 SK텔레콤 S twenty-two, S twenty-two 플러스 저렴하게 싸게 구입을 하셨으면 합니다. 기기 변경 존버하고 계셨던 분들, SK텔레콤으로 통신사 이동을 생각하고 계셨던 분들, 공시지원금 상향된 금액과 매장 지원 여부를 잘 보고 월초 빠르게 구입을 하셨으면 하고요. 주말 이용해서 가격 비교를 많이 해보시고 원하는 금액에 졸업을 하셨으면 합니다. 이번 주말 할부 원금이 많이 저렴할 거라 생각을 하니까요. 주말 잘 활용해서 S twenty-two 저렴하게 구입을 하셨으면 합니다. 내일 팔 일 SK텔레콤 S twenty-two, S twenty-two 플러스 공시지원금 상향된다는 거 알려드리고요. 전 이만 집에 가도록 하겠습니다. 내일 변경될 할부 원금 궁금한 분들은 고정글에 있는 휴대폰 성지 방문해서 빠르게 확인해 보시길 바랍니다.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. 다음 영상 때 뵙도록 하겠습니다. 안녕!